자, alpha로 자, 텍스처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줄게. 뭐 나뭇잎이라든지 이런 거 제작을 할 때, 자, 배경이 좀 투명하게 나오게끔, 그 안에 자, 텍스처만 alpha로 따진 걸로 이렇게 렌더링이 되게끔 모양 잡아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게. 자, 어, 일단은 뭐 모델링 없는 상, 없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자, 천 곱하기 천 픽셀의 이미지를 한번 제작을 해볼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볼 거고, 그리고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뭔가 이미지를 갖고 있다, 뭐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뭐 한번 볼까? 요거 한번, 요걸로 한번 해볼까? 좀 선명한 게 없나? 여기 있다. 자, 얘를, 얘를 갖고 와서, 얘를 갖고 와서, 자, 배경 부분이 새까맣게 되고, 아니, 얘만 이제 요 배경은 없어지고 텍스처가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세이브하고, 자, 여기다 음, 저장을 한 다음에, 자, 마야로 와서, 마야로 와서 여기다가 이제 텍스처를 넣어줄 거야. 자, 뭐 마우스 우클릭 누른 다음에 Assign New Material 여기 들어가지게 되면 바로 여기로 뜨고, 여기서 에이아이 Standard 눌러서 Standard Surface 요거 눌러주면 요 지금 shader가 여기에 바로 적용이 된 거지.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된 상태에서 컬러 부분에다가 방금 만든, 방금 만든 그 텍스처, 로보트 이미지 텍스처를 얘를 넣어주면, 넣어주게 되면 여기 숫자 육 번 눌러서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 근데 자, 요 외곽 부분이 이제 얘를 외곽 부분이 안 보이게끔, 그러니까 Arnold에서 라이트 주고 여기다가 렌더링을 해서 봤을 때, 렌더링을 해서 봤을 때 요 흰색 부분이 없게끔 해주고 싶단 말이지. 흰색 부분이 없게끔. 자, 이걸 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게. 자, 먼저 포토샵에 가서, 포토샵에 가서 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 자, 일단은 자, 뭐 간단하게, 간단하게 흰색 부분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흰색 부분 선택하고 delete. 그 다음에 자, 뭐 배경은 검은색, 완전 검은색. 어, 완전 검은색이 아닌가? 어, 완전 검은색. 요렇게 놔준 상태에서, 요렇게 놔준 상태에서, 자, 얘를, 요 이미지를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을 하면 요 이미지만 요렇게 선택이 된단 말이야. 그지? 흰색 부분 지워놨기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서 얘한테는 흰색을 칠해줄 거야. 이렇게 흰색을 검은색과 흰색으로만 나눠 놓는 거지. 검은색과 흰색으로만 나눠 놓고, 자, 얘를 또 다시 저장을 해. 얘를 자, 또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해서 이번에는 여기 마야로 갖고 와주는 거야. 지금 여기 Hypershade 들어가서 보게 되면, Hypershade 들어가서 자, 얘를 보게 되면 이렇게 하나만 잡혀 있는데, 요 하나만 잡혀 있는데 여기 밑에 내려, 내려가다가 음, Geometry 여기였었나? 서브, 아니, 트랜스미션. 자, Geometry에다가 한번 넣어볼게. 여기 Opacity 부분에다가 어? 어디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Opacity 이 부분에서 자, 한번 넣어보지 뭐. 음, 자, 텍스처를 아까 전에 이 번 넣어주면, 자, 지금 검은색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 얘는 지금 나오지. 아까 전에 흰색으로 배경이 있었는데 지금 그 흰색 부분이 지금 검은색으로 나온 거야. 그치? 자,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얘를 다시 한번 렌더링을 하면 그대로 흰색으로 나온다고. 이 부분이 가려지지가 않는다고. 가려지지 않아서 어떻게 해주면 되냐? 자, 이 오브젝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콘, 컨트롤 A, Attribute Edit 창을 열면 여기에 어, 요 Arnold, Arnold라는 부분이 있어. Arnold 렌더링 했을 때 보여지는 그 부분인데 여기 Opaque라는 부분이 요거를 체크를 해지를 하면, 해지를 하고 다시 한번 볼까? 자, 배경이 없어졌지. 그지? 얘 뒤에 만약에 자, 오브젝트들을 오브젝트들을 배치를 하고, 자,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다시 한번 렌더링을 해서 보면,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자, 이게 사용하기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편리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야. 일단은 여기 상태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검게 나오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얘를 렌더링을 해놓고 보면은 일단은 배경이 사라져버린 상태니까, 배경이 사라져버린 상태에서 얘만 딱 떼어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진행을 할게. 여기 이 object에, 이 object에 자, 새로운, 새로운 material, 여기서 에이아이 standard를 꺼내놔도 상관은 없겠지. 에이아이 standard surface 꺼내놓고 얘를 여기에다 적용을 시켜주는 거야. 마우스 중간 힐 클릭으로 얘한테 이렇게 넣어줘도 돼. 아니면 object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에 assign material 요거 눌러줘도 되고. 그러니까 요 적용을 시켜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야. 아까 전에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에 assign new material 들어가가지고 진행을 했었잖아. 그지? 요렇게 요 부분이 지금 여기에 보여지는 거야. 요 부분이. 그래서 똑같은 기능이기 때문에 자, 헷갈려 하지 말고 여러분들 좀 편한 거 사용해 주면 되고, 자, 텍스처는, 텍스처는 자, 컬러 부분에다가, 컬러 부분에다가 자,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요거 이미지 넣어주고, 이렇게 이미지 넣어주고, 이미지 넣어준 상태에서 자, 얘가 자, 여기 켜져 있었을 테니까 자, 이미지 넣어준 상태에서 그냥 렌더링만 하면 이렇게 배경이 가려지는데, 배경이 가려지는데 얘한테 자, 두 번째 우리가 포토샵에서 만들어 놓은 거, 얘는 흰색이고 배경은 검은색으로, 흰색과 화이트하고 블랙으로만 이렇게 나눠 놓는 거야. 내가 보여줄 부분을 보여줄 부분만 나눠 놓고, 그 다음에 요 이미지를 자, geometry 탭에서 geometry, 우리 bump 집어넣었을 때 했던 부분 있지? 여기 geometry 탭에 opacity 요 부분을 요 부분 들어가지고 여기서 아까 전에 그 화이트하고 블랙으로만 나눠 놓은 거, 그 텍스처를 적용을 시켜주는 거야. 얘를 적용을 시켜주면 자, 흰색 부분은 요 이미지가 보이고 검은색 부분은 그냥 말 그대로 검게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해서 보면 그래도 요 배경은 보여진다는 얘기지. 그지? 자, 이 상태에서 object를 선택을 해줘야 돼. 또 object를 선택을 해주고 컨트롤 A 누르면 attribute editor 창이 열려. 요 polygon, 요 object에 관한 속성 창이 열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Arnold라는 탭이 있어. Arnold. 요 Arnold에서 opaque 투명한 부분을 저, 투명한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얘를 체크 해지를 해주면, 체크 해지를 해주면 요 검은색 부분이 안 나오게 되는 거지. 그지?
이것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요거, 자, object 요 부분을, 요 부분만 처음에는 요렇게 돼 있을 거라고. 요렇게 Arnold 탭에 얘를 object를 선택하고 컨트롤 A를 누르면 Attribute Editor 창이 열리는데 여기에 Arnold라는 탭이 있어. Arnold 탭. 여기 Arnold 탭 요거 눌러주고 Opaque라는 부분을 체크 해지를 해준 다음에 렌더링을 해서 보는 거야. 그럼 요렇게 나오는 거지. 요렇게. 자, 요거 이제 영상으로 남겨놨으니까 요거 참고하면서 한번 만들어 봐.